스컬지의 이름으로 대결이 펼쳐지니라. 폭력을 만끽하고 있나.
제가 아는 버그는, 제가 지금 딱 겪은 버그는 아라나밖에 없어요.
네 힘에 한계란 없다. 의지를 굽히지 마라. 너에게 맞서는 자는 완전히 파괴되리라.
아이씨! 왜 up 안 눌려? 아이! 버걸림. 아, 이거 reroll 한번 큰데? Reroll 쳤는데 이거 3렙 상점 reroll 쳤으면은 이거 다 준 거 아니야? 아이, reroll 내 한번 어디 갔어?
네 힘에 한계란 없다. 의지를 굽히지 마라. 또 하나의 전투를 뒤로 했군.
너무 흥분한 나머지 메탈헤드 바로 던져버림. 그럼 여기서 발상의 전환으로 가시소환사를 산다면? 우리 어차피 우리 가시덱 갈 거잖아. 뭔 발상의 전환은 발상의 전환이요. 너 인생 망했어 임마 그냥. 아니면 정찰병에서 흑점쟁이나 노려볼까?
최선을 다해볼게요.
한판을 맞을 각오나 해라.
지옥매는 지금 하면 안 돼요. 지옥매는 지금 베네는 너무 안 좋고.
문은 열어두어라.
What?
널 따라 들어올 수 있도록.
What the fuck? なんですか? 아, 땡뼈 대 삐더객. 땡뼈 대 피서객으로 메탈헤드의 생명력을 좀 강화시켜놔야 앵무로 이제 칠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. 근데 이게 또 노즈를 하는 이유긴 하죠. 근데 일단은 피서객을 먹을 거면은 레벨업은 한번 미루는 게 낫긴 해요. 피서객을 사고 팔아야 되니까 마나커브가. 아 잠깐만, 테스! 아스 테스엠! 잠깐만. 와, 테스엠! <laughs> 잠깐만! 안돼! <laughs> 아이고!
아씨, 아, 하필 또 얘 가시멧돼지 가고 있어. 야, 나갈까? 야, 다 팔고 나갈까 그냥? 개반데?
여길 뒤흔들어 주겠어.
이거는 테스 필드에 이미 요 재즈 연주가나 이런 메탈헤드 같은 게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.
적에게 공포를 심어주어라.
무조건이야. 저 재즈 연주가 이미 하나 야무지게 지금 입 쫙 벌리고 있습니다. 그럼 재즈 연주가 황금 만들고 메탈헤드 훔치고 앵무도 다 훔치고 그냥 상대 wow! Oh my god, amazing. 그리고 싸움까지 졌어. 홀리 퍽.
용기를 잃지 않게 마음 단단히 먹어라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가?
이 협력 관계는 잠재력이 충만하구나.
테스 이미 극락인데 그냥 테스는? 그리고 또 내가 딱 이거를 만들고 나서 바로 만났어. 어떡하지? 아, 테스햄. 테스햄 어떡해.
적에게 자비란 없다.
피 적은 메탈을 앞으로 하면은 꼬라박고 죽을 수가 있어가지고 피 적은 메탈 앞으로 할 이유는 있나?
놈들의 무능함을 만천하에 드러냈구나.
아, 이거 클릭 안 되는 버그 아직도 안 고쳤네 이 자식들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.
좀 근데 합쳐져야 되긴 하거든요 자리가. 합쳐줘. 와, 어쩜 좋아요. 일단 우리 혈석 수급도 없어가지고 지금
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?
앵무 하나를 팔아야 될 것 같아. 아, 싸움도 하필 이렇게 싸우네. 너무 안 좋은데?
싸움은 이길 수는 있나? 하체가 그래도 꽤 든든하나요? 오우, 다행이다. 오. 야, 이제 근데 진짜 합쳐줘야 돼. 제발. 아, 응애. 아, 형, 제발. 좀 합쳐줘. 응애, 형, 제발 착하게 살게. 제발. 오! 걔가 지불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.
아, 무르에서 나온 재즈 연주가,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아, 드라키 황카? 드라키로 황금 한 번 더 본다? 이게 오발로 이제 브란이나 리븐 같은 거 뽑으면 좋긴 하거든요, 솔직히. 맞죠? 어? 근데 상대가 가시멧돼지? 이러면 무르로 상대 걸 훔쳐온다? 이건 어때? 이게 맞겠다.
적에게 자비란 없다.
아, 근데 별로 아, 브란! 브란은 맛있다. 브란엠. 뭔 리로이어. 뭔 봉고난타꾼이여. 브란엠! 오이! 에? 난데스까?
시간은 끝났다.
아, 나니 그래. 아니 뭐 어떻게 밥 지는 게 없어요. 나 진짜 나 억울합니다. 이게 뭐예요?
슬슬 하수인을 고용해야 한다. 네 싸움을 도울 또 다른 병사다. <laughs>
아, 이거. 아, 재즈햄이 합쳐져야 되는데 어떡해. 자리가 재즈햄이 합쳐져야 돼 무조건. 나 상체 몇이야 지금? 3, 26? 그냥 쌍 봉고로 넘어갈까? 봉고 효율도 지금 괜찮긴 한데. 환생을 포기할까? 차라리 이거 환생 어차피 돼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환생을 포기. 환생을 포기.
둘, 셋, 넷!
마지막 조각은 네 손으로 거머쥐어라.
What?
무슨 혈석?
네 손으로 쟁취했구나.
Let's go!
역시 뭔가 앵무가 터지지도 않을 것 같았어. 이제는 진짜 up해야 되겠다. 이제는 진짜 up해야 될 때야. 근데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당신 왜 살아있나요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어! <laughs> なんですか? <laughs> 야, すごいね. 근데 이거 6발보다 5발이 더 마려운데요? 5발을 보죠.
둘, 셋, 넷.
그리고 뭐 아무것도 안 나왔으면은 이제 뭐 up을 한다. 선리롤 한번, 아니 업리롤. 나니?
협상도 없고 포로도 없다.
어? 상대 가시멧돼지? 무르쿤? 아, 근데 나 혈석 수급 해야 되는데 혈석 수급은 뭘로 해? 살 수 있냐고요? 아, 지금 저 질 수가 없어요. 제가 일단 이기는 건 무조건 이기는 거고.
무너지기 전 쌓아올려라.
아, 이거 반드시 해야 되는 자리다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이거 반드시 해야 되는 자리다. 나니고레! 나니? 리븐쿤! 리븐사마! 리븐사! 리븐, 리. 와? 나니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.
분노는 당신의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.
테스는 뭐 극락이었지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테스 이 자식은 뭐 이거 이제 슬슬 이 흑점쟁이로 혈석 수급 해야 되거든요?
그건 약점이었다. 여기 보수다.
째잼 이때까지 안 합쳐지는 거 보면은 그냥 보내야 되겠다. 너무 아쉽긴 하지만.
무너지기 높이 쌓아 올려라.
네 무자비함은 산뜻하구나.
선공 쳐주세요! 아버지! 오! 하체 단련. 스고이. 아니, 상대가 독하고 저기 좀 있네요. 내가 혹시 몰라가지고 좀 골고루 발라놓긴 했는데 일단 리로이 첨보 너무 좋고요. 어우, 이거 안 좋아요? 저거 좋아요? 좋아요? 오! 스고이네. 아, 테스 이 자식이 얼마나 극락을 갔냐. 야, 이 판 그냥 모든 애들이 다 가시멧돼지야. 그냥 미친 모든 놈들이 다 가시멧돼지라서 테스가 난 두렵다.
너에게 맞서는 자는 완전히 파괴되리라.
블랑시 hello. 이제 상체 이 정도면 됐고요. 강령사.
그 하수는 평균보다 한 발 앞서 있.
아, 쌍쿠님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저도 항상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 힘의 한계란 없다.
일단은 요 강령사는 다른 블랑슈에다가 좀 쓰고 싶거든요.
의지를 굽히지 마라.
앵무를 이제 슬슬 쳐낼 때가 됐다. 아, 이게 테스가 피도 이게 한 방에 갈만한 피는 아닌 것 같은데. 몇이야 지금? 13, 62? 13, 60. 13, 60.
<laughs> 아, 테스엠!
놈들의 무능함을 만천하에 드러내.
테스엠! 테스엠 와줬구나, 왔구나, 미친 자식. 올 것이 와버렸수.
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.
오, 와우! 홀리. 근데 우리도 사실 진짜 극락 찍고 있었어가지고 우리도 지금 만만치 않아. 우리도 좋아. 와, 진짜 얘 봉고난 타쿠 이 자식. <laughs> What the fuck? What? 차를가 황금에 뭐야 이 자식. 이게 일단은 상대 친구가 우리의 블랑쉬를 못 뚫긴 하죠. 근데 상대가 강령사 찾고 이제 막 하면은 우리도 약간 위험해지긴 해요. 일단 문제는 우리 블랑쉬 원툴 블랑쉬 딱 끊기면은 답도 없다. 와따, 상대는 지금 차를가 햄으로 키우고 있었구나. 차를가 드라카리 저걸로.
영광스럽도다 하였구나.
와, 씨, 몸 700 하체. 하체가 너무 높은데?
진정한 힘을 지닌 하수인이 드디어 나타났구나. 내가 다시 가져가겠다.
멀록이 살아있긴 합니다. 그러면 동멀록 한번 노려볼만 하다. 야, 그냥 블랑쉬 올인할까 그냥? 아픈 건 싫어서 블랑쉬에 올인했습니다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슬슬 하수인을 고용해야 한다. 놈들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용없다는 사실을 모르는.
아, 구울 대비를 한번 할 걸 그랬네요. 구울 대비는 한번 할만하긴 했는데. 응, 그런 건 없어요. 아니, 이 자식 낭만으로 가는데? 와, 이 자식. 이 미친 자식. 도라이 아니야, 이 자식. 근데 리로이도 안 쓴다고? <laughs> 아니, 이런 내가 너무 비겁한 것 같잖아. 아니, 야 임마, 이런 내가 너무 비겁하고 약간 막 좀, 이 선수 이겼는데 비난을 받고 있어요.